보셨나요? 워낙 조금 나가서 문제를 풀 수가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이론 조금만 나갑시다. 문제 풀, 풀어야 돼요? 문제 풀어요? 어, 왜 안시 그러세요? 너무 조금 나가서 문제 풀 게 별로 없을 것 같아. 일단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십구 쪽에 이십일 조 기록 열람. 아까 조금 전에 했기 때문에 자, 일 번입니다. 환자는 의료인 의료기관 장, 의료기관 종사자에게 본인에 관한 기록의 전부 또는 일부에 대해서 열람 또 사본의 발급 등 내용의 확인을 요청할 수 있다. 그러니까 환자는 내 차도 보여주셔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이 경우 의료인, 의료기관의 장, 의료기관 종사자는 정당한 사유가 없으면 이를 거부해서는 아니 된다. 이렇게 되는 거고요. 자, 그리고 동그라미 이 번은 환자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도 환자의 기록을 열람하게 해서는 아니 된다. 그러니까 환자 외에는 보여, 다른 사람은 보여줄 수 없다. 이렇게 되는 거고, 자, 동그라미 삼 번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 각호에 있는 사람에게는 보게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게 아까 칠판에 써드린 겁니다. 자, 그 밑에 일 번 보세요. 환자의 배우자, 직계 존속 비속, 형제 자매. 근데 형제 자매 가로 안에 보시면 환자의 배우자, 직계 존속 비속, 배우자의 직계 존속이 모두 없는 경우 해당이 된다. 이 모든 분이 다 돌아가시면 형제 자매까지 볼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내가 이 아이의 애비요, 이 아이의 애미요 이러면서 보여주세요라고 하면 우리 믿을 수가 없잖아요. 근거를 갖고 오라라고 하는데 그게 거기 써 있을 거예요. 환자 본인의 동의서와 친족관계임을 나타내는 증명서 두 개를 갖고 와야 돼. 환자의 동의서, 친족관계임을 나타내는 증명서를 갖고 오면 그때서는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러면 그러니까 제가 칠판에 열심히 써드린 게 일 번에 해당되는 거예요. 일 번에 해당되는 거. 아, 그 사람은 볼 수 있구나. 자, 이 번입니다. 또 보여줄 수 있는 사람 또 있습니다. 환자가 지정하는 대리인이요. 요거 말 갖고 장난 높기다. 환자가 지정하는 지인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 지인 아니야, 대리인입니다. 환자가 지정하는 대리인이 본인의, 환자 본인의 동의서하고 대리권이 있음을 증명하는 서류를 첨부하면 역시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문제는 분명히 환자의 동의서가 있어야 된다 했잖아요. 근데 환자가 이미 죽었어. 그 동의서를 받을 수 없어. 이럴 때는 어떡하냐 이거죠. 그게 삼 번이에요. 환자가 사망하거나 의식이 없어. 그래서 환자의 동의를 받을 수 없을 때는 뭐만 있으면 돼? 증명서류만 있으면 돼요. 친족관계를 나타내는 증명서류만 있으면 된다. 예. 여기까지는 여러분 이해하기 편할 거예요. 문제는 사 번부터 십육 번까지 다 보여줄 수가 있어요. 이거 시험 문제 나와요, 안 나와요? 그렇게 자주 나오진 않더라고요. 근데 나오면 골치 아파요. 그래서 제가 나오면 일단 기본으로 틀려버려라 라고 얘기하는 건데, 일단 상식선에서 얘기해 드릴게. 하여튼 공식적인 거 무조건 보여줘요. 공식적인 거. 근데 비공식적인 건 안 된다라고 보시면 돼. 예를 들어서 공단에서 와서 보여달래. 보여줄 것 같아? 안, 안 보여줄 것 같아? 공단.
공단은 보여줘야 돼요. 왜냐면 공식이니까, 공식적인 거니까. 공단은 제가 그랬잖아요. 공무원은 아니지만 준공무원이거든요. 그래서 보여줍니다. 그러면 심평원에서 와서 보여달래. 보여줍니다. 보여줍니다. 자, 그러면 혹시 민사재판에서 보여달래. 형사재판, 민사재판. 다 보여, 법무부니까 보여줍니다. 보여줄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혹시, 혹시, 어, 민간보험회사에서 보여달래. 민간보험회사. 이건 안 됩니다. 그런데 자동차 보험회사에서 보여달래. 이건 보여줍니다. 자동차 보험회사는, 어, 희한하게 보여주더라고요. 민간인데도 불구하고. 자동차 보험회사는 보여줍니다. 자, 그리고 또, 어, 뭘 하냐면 혹시 학교에서 다치면 학교에서 치료해 주는 건 아세요? 학교에서 놀다가 다쳤어. 학교에서 있다가 그러면 학교 공제회에서 주는 건 아시죠? 공제에서 치료비 주는 거 아시죠? 그 공제회에서 와서 차트 보여달래. 보여줄까요 말까요?